아멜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멜리입니다. 유후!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상황극, 막장 상황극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재민이가 저 말고 다른 사람 역할은 재민이가 말을 대신해 줄 거예요. 재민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제가 이름을 바꾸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 아이디가, 영어 아이디가 재윤창인가 창재윤이던가 그렇거든요. 어쨌든 영어로 치시면 제 방송이 어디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근데 아마도 네온 아니면 네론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막장 상황극 시작! 내 이름은 아멜리, 연구원이다. 지난 시간 내 연구 동료 레이스트를 누군가 데려갔다. 그리고 레이스트의 편지를 통해 그 주동자가 매그니토라는 걸 알게 되었다. 두둥. 하지만 왠지 함정이라는 생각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 어쨌든 지금 내가 있는 곳은 나의 집이다. 내 중요한 가보들과 연구 자료들을 보관하는 곳이기도 하다. 참고요? 내가 만들었다. 잠깐만. 오늘 여기가 바로 내 집이다. 아직 최근에 지어서 아으! 전부 다 공사가 끝나진 않았지만 1층 인테리어는 대충 마무리되었다. 어쨌든 오늘은 그리고 위층은 아직 이 정도밖에 설계를 못했다. 그리고 내가 이 집에 온 이유는 우리 집에 가보를 챙겨서 레이스트를 구하러 가기 위해서다. 이 엄청난 가보들. 우리 집에서 고이 쓰이던 물건이라고 한다. 난 이 물건들을 아주 소중하게 여긴다.
잠깐만요. 잠깐만. 아휴, 근데 밖에 무슨 소리가 들리네. 뿅. 어? 이상하다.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혹시 우편 집배원 아저씨가? 어쨌든 내 갑오들을 다 더 챙기고 가야겠다. 그리고 밑에 있는 지도들은 우리 엄마가 만드신 지도이다. 우리 엄마는 아주 대단한 지도 발명가셨다. 그래서 우리 마을에 지도도 만들어주셨다. 응. 어? 우편함이. 응? 거기.
소장님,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해드려요. 제가 잡혀 있는 곳은 매그니토 전분 거지예요. 시간 없어요. 레이스트.
레이스트가 보는 것 같은데? 아, 매그니토의 전 본거지라면 찰리 대성당인데. 거기까지 꼭 가야 되나? 뭐 하는 수 없지. 일단 가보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 방송 타임. 상황극 종료. 방금 전에 재민이가 발음이 어색했던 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발음을 막 배우고 있는 초보거든요. 예. 시작. 가보는 거야. 야, 튀야, 호아, 취야, 호아. 우리 어머니의 아빠는 탐험 가셨다. 우리 아빠의 갑오 중 하나인 이 삼지창은 몸에 물이 닿아 있으면 아주 엄청난 속력을 발휘할 수도 있다. 가보는 거야. 이야! 이야! 어휴, 어우, 어프, 어프. 채, 퇴, 퇴, 퇴. 아유, 퇴, 퇴. 어우, 드디어, 아우, 이제, 수영 그만해. 아유, 드디어
집에 연구소에 들려서 이 발명품을 가져오길 잘했네. 근데 원래 찰리 대성당이 이랬나? 옆에 건물들이 떠 있는 것 같은데?
매그니토의 능력답구만. 잠깐, 내 기가도 자석으로 된 건데, 혹시? 아니!
폭발이 안 되잖아. 자, 폭발이 안 돼. 그럼 다른 것도? 폭발이 안 돼. 그러고 보니 인챈트 된 게 아니라 다 그냥 일반으로 바뀌었잖아. 매그니토의 능력이 이 정도로 강해졌을 줄이야. 매그니토, 내가 왔다. 지금 당장 빌런들을 전부 다 가두지 못할까? 가자. 어디 있냐?
매그니토 나쁜 애야.
뭐지? 뭐야? 뭐야? 어? 내가 매그니토다. 뭐야, 매그니토가 위더가 됐잖아. 으이! 뭐야? 매그니토 내려오지 못할까? 으아! 어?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냥 레이스 버리고 나 가버릴까? 아니, 방해하지 마, 거미들아! 아, 엄청난 렉이다! 으아! 방해하지 말라고! 으아! 저리 가! 진짜. 매그니토 자기력 때문에 내 장비들은 활약을 못하고 있어. 이걸 어떻게 해?
내가 하는 말은 단 하나.
짜! 녀석들이. 찌야! 오케이. 자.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저 녀석을 이길 수 있을까? 아! 살려줘! 먹을 것도 없어. 게다가 난 아직 젊단 말이야. 치야! 오케이! 좋았어, 맞았다. 위더한테 드디어 한 방 먹였어. 이 녀석! 아이, 내 발명품이 안 먹, 어? 먹히는 것 같은데? 치야! 안 먹히잖아. 으아차! 으아따! 어떻게 해야 이 저 녀석을 이길 수 있을까? 그나저나 내 삼지창 저겠다. 우리 어머니의 가보인 삼지창이 이렇게 약해 빠져질 줄이야. 장비만 믿고 간 건데! 어디냐? 자! 오케이. 좋았어. 활도 발사가 안 돼. 왜 활 발사가 안 되는 건데? 어딨냐? 믿어. 찌야! 응. 막아.
으악! 야! 말도 안 돼. 으악! 방패! 막기! 내 삼지창은 어디 있는 거야? 뭘 렉이 이렇게 심해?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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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 질 수도 없잖아. 으아! 살려줘.
정말 레이스를 위해서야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빨리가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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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덤벼라, 어딨냐, 위더. 저기 있다. 있자. 저 녀석만 집중!
공격한다! 찻! 날렸다, 살려줘! 자, 도망치자. 지금 이 상태는 안 돼. 저 위더를 이기려면, 으악! 살려줘! 도망쳐! 도망!